접전 끝에 농심 레드포스를 이 대 일로 잡아내고 팔 승을 달성한 케이티 로스터의 단독 POG 표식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승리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정말 치열한 하루였습니다. 승리 소감 먼저 들어보겠습니다.
어, 오늘 이제 아침 경기 주말 <laughs> 첫 경기라 좀 힘들었는데 그래도 음, 결과가 좀 아름다워서 기분이 좋습니다.
네, 오늘 단독 POG 받으시면서 POG 포인트 이제 칠백 점 공동 사 위에 오르셨는데요. 이것도 기쁘시죠? 기분이 어떠신가요?
어, 좀 운이 좋아서 잘 받았다고 <laughs> 생각을 합니다.
아, 또 겸손한 말씀해 주셨습니다. 알겠습니다. 일 세트 표식 선수 렐을 플레이해서 표, 어, 피오지를 받으셨습니다. 렐의 지금 상승세가 대단한데요. 이번 십사 점 사 패치에서 육 전 전승을 달리고 있습니다. 오늘 표식 선수는 처음 꺼내셨던데 이렇게 잘하시면서 왜 처음 꺼내셨나요?
어, 그냥 뭔가 렐보다는 그냥 좀 다른 거 하는 게 렐 상대로도 뭔가 자신 있어서 했는데 오늘은 그냥 밴 픽 구도가 좀 렐을 해야 할 것 같아서 그냥 했습니다.
아. 음. 네, 조합적으로 봤을 때 선택이셨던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일 세트 초반 정글 동선이 굉장히 어, 인상적이었습니다. 어, 라이너들을 잘 풀어주는 모습도 있었고 상대 정글을 좀 말리는 모습도 봤는데요. 이 동선 어떤 계획을 하신 건지 궁금합니다.
저희가 이제 일 렙 때 굉장히 센 조합이었어가지고 그리고 또 반대로 바이가 좀 약해가지고 그 점의 이점을 잘 살려서 초반 설계하기가 조금 수월했던 것 같습니다.
아, 밴 픽의 이유를 잘 살려내신 것 같은데요. 중간에 상대 오브젝트를 빼앗는 모습도 봤습니다. 전령을 뺏는 모습이 나왔었는데 이때 어떤 설계하셨는지도 좀 여쭤보겠습니다.
어 그때가 아마 혁규 형이 bottom 밀고 있었는데 저희가 유충이 여섯 개라 그냥 굳이 전령을 꽝 안 싸우고 그냥 혁규 형 시간 벌어주자 하면서 했는데 그냥 뭔가 그냥 너무 잘 컸다 보니까 스틸각이 나왔던 것 같아요.
음. 네. 아, 순간적인 스틸각을 또 잘 포착해내셔서 스틸을 하신 것 같은데요. 하지만 이 세트는 좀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세트를 내주기도 했는데 농심 레드포스 상대하면서 어떤 점이 가장 까다로우셨나요?
농심이 이제 좀 팀적으로 합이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어, 미니맵에 인원이 안 찍혔을 때 조심하자라는 쪽으로 생각을 해서 잘 상대했던 것 같습니다.
네, 그렇게 해서 이제 삼 세트가 됐는데 삼 세트 밴 픽 단계에서는 바이나 제리처럼 상대가 좀 잘 다루는 픽들을 빼앗아 오는 듯한 어, 느낌이 들었거든요. 밴 픽에서의 전략 어땠는지 궁금합니다.
어 이제 저희가 바이를 뺏어왔을 때 상대 입장에서 할 수 있는 게 그렇게 많다고 느끼지 않아서 일단 바이를 뺏었고 또 혁규 형이 bottom 구도에 대해서 잘 알아가지고 그냥 일 픽 바이 했던 것 같습니다.
음. 네, 그렇게 해서 이제 삼 세트가 시작이 됐는데요. 초반부터 굉장히 기분 좋게 출발을 했었잖아요. 특히 또 두꺼비가 상대 원딜을 kill을 내는 장면도 포착이 됐었습니다. 두꺼비 뭐냐고 막 이런 콜도 저희가 들었는데 원래 좀 잘 풀리는 날은 다 잘 되잖아요. 어, 이때 이기겠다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어, 뭔가 딱히 kill 들어왔을 때 이기겠다 보다는 카이사가 피가 적은 상태에서 빠졌는데 갑자기 의문사 당하길래 어 뭐지 하면서 두꺼비인가 하면서 두꺼비 <laughs> 나는 그냥 이겼다는 생각보다는 그냥 삼백 원 들어와가지고 기분 좋았던 것 같습니다.
네. <laughs> 아, 기분 좋고 재밌었다. 네, 요 정도의 감정을 갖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또 마지막에는 이제 데프트 선수가 pentakill을 기록했는데 엘피엘에서는 뭐 기록하신 적이 있지만 엘씨케이에서는 처음입니다. 근데 팀원들이 다 같이 이제 pentakill을 몰아주려고 노력하시더라고요. 그때 어떤 마음이셨는지 궁금해요.
혁규 형이 한 십일 년째 pentakill을 <laughs> 못하고 있었어가지고 저는 두 번이나 했는데 <laughs> 다른 리그 합쳐서 그래서 그냥 어, 혁규 형이 penta라고 외쳤을 때 그냥 좋은 마음으로 정말 steal, steal하고 싶었지만 참아, 참았었던 것 같습니다.
<laughs> 네. 음. 네. 네. <laughs> 아, 잘 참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데프트 선수는 pentakill 하시고 나서 반응이 어떠셨나요?
되게 그냥 좋아했던 것 같아요.
아, 좋아하셨군요. 알겠습니다. 자, 그리고 표식 선수 돌아오는 화요일 또 생일이시라고 들었습니다. 어, 생일 좀 미리 축하드리고요. 혹시 뭐 생일 때 받고 싶으신 선물 같은 거 있으실까요?
선물보다는 어, 뭔가 제가 한국 돌아오고 팬분들한테 좀 많은 사랑을 생각보다 더 많이 <laughs> 받는 것 같아서 그냥 끝까지 응원해 주시는 게 저한테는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
어. 아, 표식 선수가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게 또 팬분들께는 큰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KT 롤스터 어, 오늘 승리를 거둬, 거두셨는데 승리 어, 다음 경기 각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다음 경기도 이번 농심전 준비하듯이 방심 안 하고 상대 잘 분석해서 음, 꼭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 오늘 승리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지금까지 표식 선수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인터뷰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